러시아가 유럽에 배치되어 있던 항속거리 일만 오천 킬로미터인 장거리 폭격기인 Tupolev Tu 구십오 Bear 중 일부를 이 주 전에 극동지역으로 이동 배치를 했습니다. 세계적인 명성을 가지고 있는 영국 기반 민간 정, 어, 군사정보 컨설팅 업체인 제인스 인포메이션 그룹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이와 같은 사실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러시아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남부군구 사라토프에 있는 엥겔스 투 공군기지에 배치가 된 이십여 대의 Tupolev Tu 구십오 Bear 전략폭격기 중 최소 여섯 대를 동부군구 아무르주, 어, 세리셰보에 있는 우크라인카 공군기지로 이동 배치를 했습니다. 유럽 전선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러시아가 칠천오백 킬로미터의 작전 반경을 가지고 있는 전략자산인 티유 구십오 장거리 폭격기를 서울과는 천팔백 킬로미터, 일본 도쿄와는 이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우크라인카 공군기지로 이동을 시킨 전략적인 의도와 대한민국의 안보에 끼치는 영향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알아보면 우선 티유 구십오 장거리 전략 폭격기가 배치되어 있던 앙겔스 투 공군기지는 러시아 남부군구 최전선에 위치를 합니다. 유럽 전체와 북아프리카를 겨냥을 하여 초음속 전략 폭격기인 티유 백육십 블랙잭 열네 대와 수량 미상의 초음속 전략 폭격기 티유 이십이 엠 쓰리 백파이어와 장거리 전략 폭격기인 티유 구십오 베어 이십여 대 등이 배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티유 구십오 베어를 운용하는 부대는 제백팔십사 중폭격기 항공연대입니다. 우크라인카 공군기지는 동부군구의 극동에 위치를 합니다. 아무르강 강변에 위치를 한 이 공군기지에는 제칠십구 폭격기 연대와 제백팔십이 근위 폭격기 연대가 주둔을 하며 총 사십여 대의 티유 구십오 엠에스 베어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인스 보도에 따르면 이 공군기지에 배치가 된 폭격기가 사십 대에서 사십육 대로 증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러시아가 전략자산의 어, 재배치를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러시아의 장거리 폭격기인 티유 구십오 엠에스 베어는 총 세 개의 폭격기 연대에 오십오 대가 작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약 육십 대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중 일 개 연대가 전술한 유럽의 앙겔스투 공군기지인 제육구오공 근위 공군기지에, 두 개 연대가 극동의 우크라인카 공군기지인 제육구오이 공군기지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장거리 폭격기를 극동지역으로 이동시킨 것이 최근 유럽 전황에 따른 공격으로부터 회피를 하기 위한 임시조치인지 아니면 전략적 재배치인지 현재로서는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앙겔스투 공군기지에 배치가 된 이십여 대 중 여섯 대는 제백팔십사 중폭격기 항공연대 전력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것으로 지상지원부대의 이동까지 고려를 한다면 임시조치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의 이러한 움직임이 우리 안보에 끼치는 영향을 무엇일까라는 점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러시아의 티유 구십오는 중국의 에이치 식스 폭격기와 함께 우리나라의 방공식별구역인 카디즈를 연간 삼 차례에서 네 차례 상습적으로 침범을 하는 폭격기입니다. 폭격기 자체인 티유 구십오의 작전 반경은 약 칠천오백 킬로미터이고, 어, 사정거리 삼천 킬로미터인 공대지 순항미사일을 탑재를 하기 때문에 최대 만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작전 범위를 갖는 전략폭격기, 즉 핵무기를 탑재하는 폭격기입니다. 아무르주 우크라인카 공군기지를 기준으로 할 때 한반도와 일본은 물론 미국의 하와이와 서부해안, 호주의 북부 다윈까지 작전 반경에 포함이 됩니다. 폭격기에는 태평양 전쟁 당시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십오 킬로톤 위력의 리틀보이보다 열세 배 이상의 위력을 갖는 이백 킬로톤의 핵탄두를 장착하고 있는 사정거리 삼천 킬로미터인 장거리 공대지 순항미사일인 케이에이치 오십오 에스엠, 나토 코드로는 에이에스 십오 켄트를 열여섯 발을 탑재를 합니다. 우크라인카 공군기지에 배치된 사십육 대의 티유 구십오를 동시에 운영을 하면 총 칠백삼십육 발의 핵탄두 탑재 공대지 순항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배치가 한시적인 배치이든지 아니면 지속적인 배치이든지 간에 러시아가 현재 당면하고 있는 불리한 유럽의 전황에도 불구하고 티유 구십오를 극동지역으로 이동시킨 것은 한국, 일본, 미국의 도발적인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지속적으로 위협을 하고 있는 북한의 핵무기 이외에 중국과 러시아의 핵 전력을 고려해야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안보 현실입니다. 국가와 민족의 존립을 타국의 핵우산에 의지를 해야 되는 것이 정말 최선인지 우리의 미래를 전략적으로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